정리는 걔가 뭐냐면 그 검산식이 핵심이야. 검산식이거든. 우리 초등학교 때 나누기 배웠을 때 검산식 배우잖아.
네, 곱하기요.
근데 그거는 숫자를 대상으로 한 거고 이젠 뭘 대상으로 하겠다는 거야?
문자.
그러니까 왜냐면 앞에서 뭘 배웠어?
문자.
다항식. 다항식을 대상으로 이제 이걸 하겠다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제 문장이 어떻게 발문이 어떻게 구성되냐면 이렇게 구성되거든. Fx는 G, 아, sorry. 문제 이제 한글로 써볼게. Fx는 gx fx를 gx로 나눈 나머지가 rx이다. 뭐 이런 식으로 되거든. 근데 이게 r이 뭐겠어? 당연히 remain이겠지. 남은 거, 그치? 그래서 이걸 식으로 써볼게. 검산식을. 그래서 fx를 gx로 나오면 봐봐. Fx는 gx하고 qx 플러스 r의 x 뭐 이렇게 되거든. 근데 이게 되게 쉬운 게 이게 뭐가 되겠어?
나눴을 때 나온 몫이요.
목. 얘가 뭐야?
나누는 나머지.
나머지지. 근데 이게 진짜 검산식 구조하고 아주 똑같거든. 왜 똑같냐면 잘 생각해봐.
이게 문자인 거 빼면 다 똑같.
어, 그치. 그래서 더 쉬워. 뭐냐면 봐봐. 그거거든. 만약에 어떤 거를 7로 나눴을 때는 나머지는 절대로 뭐가 못 돼? 7이 못 돼.
네.
그치? 무조건 7보단 작은 숫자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그러면 얘도 비슷한 논리가 적용되거든. 만약에 gx가 n차라고 하잖아. Gx를 n차 다항식이라고 하면 나머지는 몇 차일 수밖에 없냐면 n 마이너스 1차일 수밖에 없어.
네. 네.
뭐 이런 식의 구조를 따라가서 그래서 나머지 정리는 어디에 집중하는 거야? 이거 나머지 정리가 이름인데 나머지에 집중하겠지.
N-1이요.
그건 중요해 그냥 그건. 어, 진짜 됐지?
네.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그래서 첫 번째 나머지 정리의 방식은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뭐 하면 돼? 나누기를 하면 돼.
나머지. 네.
예를 들어서 봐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을 나눌게. 뭐로 나눌 거냐면 x 마이너스 1로 나눌 거거든.
네.
x 마이너스 1로 나눌 거니까 1차로 나누는 거지. 그럼 나머지가 뭐가 되겠어?
네.
시그시 시오시오 히읗.
네?
시오시오 히읗.
상시옷이요. 아, 상수항이요.
상수항. 아, 왠지 알았어. 얘가 1차잖아. 그럼 빵차니까 상수항이라고.
네.
뭔 말인지 알겠지? 따라와, 따라와. 그치, 직접 나눌게. 직접 나누면 여기 x제곱 맞추려면 x 주면 되지, 그치?
네.
그럼 x 주면 x제곱 마이너스 x. 맞아?
네.
얘에서 얘 빼면 <coughs> 2x. 여기 1 내려오지, 그치? 그럼 여기다 뭐 줘야 돼?
네.
2를 여기 왼쪽 W. 2를 줘야 되지? 그럼 2x 마이너스 2니까 그러면은 얘에서 얘 빼면 몇이야?
네.
3이지, 그치? 그래서 나머지가 뭣이 되는 거야? 3인데 이걸 검산식으로 써보자. 봐봐, 따라와. 그럼 걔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걔가 뭐가 되냐면 X-1 그 다음에 그러니까 몫의 형태인데 그냥 qx라고 쓸게. qx 플러스 3 뭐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지. 근데 봐봐.
네.
중요한 건 이런 거야. 뭐가 중요하냐면 이거를 귀찮게 이런 짓을 할 필요가 애초에 없었다는 거야.
네.
왜 그러냐면 왜 이걸 할 때도 있는데 이게 필요 없었던 이유가 뭐냐면 봐봐. 여기 R이잖아 어차피.
네.
이게 항등식을 괜히 배운 게 아니야. 지금 나는 QX에 관심이 있어 없어? 관심이 없어 지금.
없죠.
나는 나머지에 관심이 있잖아. 그치?
네.
QX를 무시하려면 앞에가 뭐가 돼야 돼?
항등식.
그러니까 뭐 돼야 돼? 항등식 중요한 숫자 뭐라고?
0.
0. 여기다 뭐 넣어야 될 것 같아?
X에 1 넣어요.
그치? 그럼 1 넣을게. 1 넣으면 걔가 여기 몇이 돼?
네.
3이 되지?
네.
여긴 사라지지?
네.
R은 3이야 그냥. 뭔 말인지 알겠어? 이게 항등식 구조를 사용하는 거라고.
오.
그래서 앞에 항등식을 배우고 나머지 정리를 배우는 거야. 됐어?
네.
어, 됐지 됐지?
홀리 쉣.
어, 그래서 이게 이제 고난도 이야기가 있는데 그걸 너가 지금 하면은 죽을 수도 있으니까. 어, 그치?